그때 친절해 보이는 할머니가 나왔어요. 실은 이 할머니는 아이를 먹는 걸 좋아하는 마귀 할멈이었고 빵으로 만든 집은 함정이었던 거예요. 마귀 할멈은 헨젤을 가두고 그레텔을 마구 부려먹었어요. 어느 날 드디어 마귀 할멈이 헨젤을 잡아먹으려고 정했어요. 빵을 굽는 화덕에 불을 보라는 말을 들은 그레텔은 지혜를 짜내서 말했어요.
어떻게 화덕에 들어가면 돼요? 잘 봐. 이렇게 하는 거야.
마귀 할멈이 화덕 안으로 고개를 들이밀었어요. 바로 그때
쿵!
그레텔은 불붙은 화덕으로 마귀 할멈을 확 밀어넣고 철